오늘 설교 제목은 가서 전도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샬롬 축복 전도 우리 하는 날입니다. 모두 칠 주차 전도를 통해서 이제 삼월 십구일에 있을 Blessing Day 때 모두가 다 초청해야 됩니다. 특히 우리는 태신자를 품고 우리는 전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전도할 때 핍박을 받고 능욕을 받고 수치를 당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생 주시기로 택한 사람이 꼭 한 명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 명을 전도할 때 아홉 명에게 우리는 핍박, 능욕, 수치, 침뱉음, 모욕, 멸시, 천대 우리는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한 명, 열 명 중에 한 명은 하나님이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을 찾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다 이와 같이 박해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전도할 때 우리는 박해, 능욕을 받을 때 이것을 수치다 생각하지 말고 이럴수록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하늘에서 우리의 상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 박해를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뻐하면서 순교하고 그리고 주님 나라에 갔다는 것입니다.
전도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일은 바로 전도하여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유언으로 맡기신 것이요, 또 반드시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가르쳐 모든 민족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주님의 이 땅 위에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에요. 사람으로 말하면 유언과 같은 말씀인 것입니다. 불효자라도 부모의 유언을 지킵니다. 심지어 청개구리도 유언을 지킨다고 그 부모를 냇물에 묻지 않았습니까? 하물며 만왕의 왕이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부탁한 이 말씀, 우리는 꼭 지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전도는 주님의 유언이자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디도서 일 장 삼 절을 말하기를 자기 때에 자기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내게 맡기신 것이라. 우리가 지상에 살면서 다른 것은 몰라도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 꼭 우리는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맡기신 일을 우리가 거부하는 것은 주님을 거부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이 맡기신 일 여러분 꼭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는 이 전도의 집중적인 말씀을 칠 주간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원래 이 칠 주간은 우리가 이 샬롬 축복 전도라는 이 책, 이 책을 공부하고 나서 칠 주 공부하고 나서 소그룹 공부하고 나서 그리고 바로 전도에 나가야 되는 것이 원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그럴 형편이 지금 되지 못합니다. 첫 번을 하기 때문에 형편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샬롬 축복 전도 교재 속에 있는 내용을 설교로 설교로 여러분에게 칠 주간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설교에 있는 내용들은 이 매뉴얼에 따라서 설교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오후에는 또 실천 전도의 책을 그 통해서 강의를 하듯이 설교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설교를 듣는다는 것은 곧 이 책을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교재 중심으로서 설교를 들을 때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교재 첫 주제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부르심이라는 제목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설교를 통해서 가서 전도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간증을 듣겠습니다. 오늘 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부르심을 라는 그 제목의 첫 번째 말씀은 바로 여러분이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전개하면서 이런 질문으로 시작이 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 질문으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율법사가 예수님께 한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사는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 앞서 이런 질문을 예수님께 던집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이 질문을 받은 예수님께서는 되묻습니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느냐? 그 율법사는 정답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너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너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느니라. 정답을 다 말했습니다. 이 정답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이십팔 절에 네 말이 옳도다 그랬습니다. 정답이다 그랬습니다. 이 율법사는 구원 얻는 정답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십니다. 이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랬습니다. 바로 이 율법서는 알지만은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알지만 행하지 않는 자는 영생이 없다는 거예요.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율법사는 지식은 많지만은 삶의 실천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이 말씀을 누구에게 적용해야 될지도 몰라요. 내 이웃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내 이웃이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 귀한 진리의 말씀을 알고도 실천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만 이 말씀을 여러분 삶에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실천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우리는 모르고 한다는 거예요. 머리에 집어넣기만 바쁜 거예요. 우리 가슴에 놓기만 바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적용할 대상도 없고 실천할 생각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행하지 않는 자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랬습니다. 행하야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이웃을 모르는구나. 이 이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뭐 가진 것 다 뺏기고 옷도 뺏기고 거의 맞아 죽게 되었습니다. 강도들은 떠나버렸습니다. 이제 혼자 남게 된 그 사람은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그때 제사장도 지나갔습니다. 레위인도 지나갔습니다. 그냥 보고만 지나가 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와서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서 응급치료를 해주고 그리고 데리고 주막에 가서 잘 치료하고 그리고 부탁하고 떠납니다. 치료비가 더 나오면은 내가 다시 와서 부비를 더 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나서 예수님께서 질문하십니다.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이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율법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듣고 삼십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전도의 대상이 누구이며 어떤 마음으로 전도해야 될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선입견을 버리고 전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선입견을 버리자. 자, 제사장 레위인은 보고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 사람은 내 이웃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은 민족주의자입니다. 유대인들은 이웃이 내 민족, 유대인만 내 민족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유대인이 아닌 사람은 내 이웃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과 레위인은 아, 이 사람은 내 이웃이 아니구나 하고 지나가 버린 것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삼십 절에 나옵니다. 삼십 절에 뭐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그랬습니다. 여기에 기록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유대인이 아니고 어떤 사람, 단지 어떤 사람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내려가는 방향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인 것입니다. 여리고. 여리고는 어딘 곳이? 이방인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이 사람의 목적지는 여리고야. 그리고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야. 어떤 사람이야 그냥. 여리고로, 여리고에 사는, 여리고에 사는 어떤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 이웃이 아니야. 내 동족이 아니야. 생각하고 보고 내 이웃이 아니구나 생각하고 그냥 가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은 보고, 아, 나도 이방인인데 뭐 이 사람도 이방인이구나. 불쌍히 여기는 이방인, 이방인이 이방인을 불쌍히 여긴 것입니다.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선입견을 갖고 있었습니다. 딱 보고 아니다. 이 사람은 구원받을 사람이 아니다. 이 사람은 전도받을 사람이 아니다. 이 사람은 내 동족이 아니다. 그리고 그냥 지나가 버린 것입니다. 또한 피하여 지나갔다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보면 피하여 지나갑니다. 사마리아 땅으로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피하기 위하여 그들은 해변길로 돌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들, 레위인들은 아, 이건 이방인이구나, 불결한 사람이구나, 피하여 도망가는, 지나가는 것입니다. 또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피를 만지는 것, 불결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보고 이웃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불결하다 생각하고 피하여 지나가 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사람을 죽이는 길인 것입니다. 자기의 신앙을 지키자고, 자기의 생각을 지키자고 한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살인과도 같은 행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선입견을 갖고 있습니다. 저 사람은 아니야. 저 사람은 전도. 아니, 저 사람은 뭐 내 가족, 내 친지, 나와 아는 사람만 내 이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선입견인 것입니다. 이건 너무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길에서 만나는 누구든지 다 내 이웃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땅끝까지 그랬습니다. 땅끝까지. 땅끝에 있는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겠습니까? 그 사람까지. 두 번째로 어떤 마음으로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고 피하여 지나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보고 피하여 지나가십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에서 구 절에 중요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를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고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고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고 네 골욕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면 네 빛이 정오같이 비칠 것이요 네 치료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말씀에 골욕을 보고 피하여 지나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길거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냐? 강도 만난 사람인 것입니다. 악한 마귀 사탄에 의하여 갈기갈기 찢어지고 영혼이 죽어가는 사람들이 지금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노상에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보고서 피하여 지나간다는 것은 이것은 그 영혼을 죽이는 거예요. 내가 그렇다고 해서 구원받느냐? 그렇지도 않은 거예요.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최고의 절정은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오늘 육신을 살리는 걸 통하여 영혼 살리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고의 사랑의 표현은 전도예요. 이웃사랑의 최고의 표현은 전도. 이 전도를 통하여 그 영혼을 살려내는 것, 이것이 사랑의 최고의 절정인 것입니다. 뭘 주고 나눠주고 김치 주고 뭐, 뭐, 뭐 물품 주고 그게 아니에요. 그 영혼, 노상 강도를 만나서 마귀를 만나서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내는 것이 사랑의 최고의 절정인 것입니다. 전도하지 않는 자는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의 최고의 절정이 아닌 거예요. 마지막으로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구원이 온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레위인들 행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십팔 절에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삼십칠 절에 말씀하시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존 하퍼라는 유명한 목사님께서 타이탄 호에 탔는데 여러분이 잘 알듯이 타이탄호 빙산에 의해서 침몰해버렸습니다. 예, 존 하퍼 목사님은 구명조끼 없이 바닷물에 뛰어들었습니다. 큰 수영을 하는데 바로 저 앞에 널판지 하나를 붙들고 있는 한 청년을 보았습니다. 수영해서 가서 청년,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습니까? 물었습니다. 아니요. 그리고 목사님은 물에 푹 들어갔다가 얼마 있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그리고 청년에게 또 갔습니다. 청년, 하나님과 화해했습니까? 아니요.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목사님은 바다에 빠지고 그 청년은 구조선에 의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몇 주 후 뉴욕에서 기독교 청년회에서 어떤 사람이 나와 간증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존 하퍼 목사님의 마지막으로 전도받은 사람입니다. 그 전도로 인해서 내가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간증을 하더랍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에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삼십칠 절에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오늘 사랑, 이 사랑의 최고의 절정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가 사랑의 최고의 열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듣고 전도의 도전을 받습니다.